통합선언문. 몸이 하나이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피어슨 총회와 개혁총연총회가 지난 9월 총회를 통하여 총회 인준을 받고 양측의 소위원회 5인씩 위촉하여 8차를 거쳐 모여 통합에 합의하여 오늘의 통합감사 예배를 드리게 되었기에 통합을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통합공동위원장 원종문 목사, 엄신영 목사, 실무위원 주미정, 한동철, 주문규, 윤석진, 모종훈, 엄바울, 최원석, 최원남, 80여 개 노회장, 총대원 일동.
네, 반갑습니다.
아멘.
평택대학교 피어슨 신학전문대학원 대학원장을 맡고 있는 유윤종 목사입니다. 저는 구약 성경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 학교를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전해 올립니다. 사실은 여기보다 더 좋은 건물이 있고 훌륭한 시설들도 있지만 제가 굳이 이 건물을, 이곳을 고집한 이유는 여기가 바로 피어슨 우리 신학교, 피어슨 기념성경학원이 서울에 출발할 때 그 건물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이기 때문에 역사적인 어떤 연속성을 갖는다는 의미에서 제가 굳이 이 건물을 사실은 고집했습니다. 다소 복잡하고 불편한 점이 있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피어슨 기념성경학원, 피어슨 신학전문대학원, 그러니까 피어슨이라는 인물 자체에 대해서 들어는 봤지만 자세히 알지는 못할 것입니다. 간단하게 제가 조금 역사를 말씀을 드리면 1910년입니다. 1910년에 이 피어슨 박사님이 72세의 연세에도 불구하고 한국에 선교차 방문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로 굉장히 유명한 성경학자이기도 했습니다. 목회자이기도 했지만 이분이 서울에서 선교사들 대상으로, 미국 선교사들 대상으로 성경 강의를 하고 하시다가 갑자기 건강이 안 좋아지셔가지고 미국으로 돌아갑니다. 한국에서 1910년 12월부터 한 1월까지 한 40일 정도 머물다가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셨다가 1912년 6월 3일 날 소천하십니다. 남긴 유언이 뭐냐면 한국에 성경학원을 세워달라. 이게 유언이었습니다. 그 결과로 탄생한 것이 서울의 신문로에 위치했던 새문안교회 건너편에 지금도 우리 학교 재단 건물이 거기 있습니다. 피어슨 그 기념재단이라고 재단 건물 자체가 지금 거기 있는데 거기에 이 학교가 현재 이 모습 그대로 거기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역사가 이어져 왔습니다. 과연 피어슨이라는 것이 뭘 의미하는가? 사실은 그 일을 뭘 찾기 위해서 저희들 사실 많이 미국을 많이 가봤습니다. 미국에 피어슨의 어떤 흔적이 있나? 심지어는 지금 남아있는 그 피어슨 선교사님의 5대 손, 그 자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5대 손들을 만나봤는데 그분들은 자기 할아버지, 할아버지, 5대 고조 할아버지가 피어슨인지 몰라요. 그러다가 제가 책을 사다 줬어요. 이건 할아버지 모습이다. 피어슨은 미국 사람인데 미국이 어디에 있냐 그러면 프린스턴 대학 신학대학원 도서관, 시카고에 있는 무디 바이블 성경학원 도서관, 필라델피아에 있는 미국 장로교회 도서관, 여기 있어요. 그런데 한국에 지금 피어슨, 평택대학교 전신 피어슨 사실 대학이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학교가 아까 우리 이동현 총장님 잠깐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그래서 학교 정상화를 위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의사를 모으는 과정 속에서 제가 이제 시민사회하고 평택 시내에 있는 시민사회하고 많은 그 논쟁도 하고 토론도 했는데 그때 나오신 어떤 분이 교인도 아니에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평택대학교의 정상화는 피어슨 선교사의 마음에서 시작하는 것이 맞다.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 저 굉장히 충격받았어요. 비기독교인이 평택대학교의 정상화의 가장 출발점은 피어슨 선교사의 마음에서 출발해야 한다.
사실은 그게 사실은 저희 숙제이기도 합니다. 또 우리 학교의 정체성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학교 출발 자체는 장로교와 감리교가 연합해서 이제 교육 과정으로 시작했습니다. 제가 좀 이야기가 길어지면서 빨리 마치겠습니다. 하여튼 시작했는데 거기서 연합정신이라는 개념과 피어슨도 뭐냐면 성경을 통해서 아까 그 정신에 의해서 연합하고 적극적으로 세계 선교를 위해서 나서자. 이거 사실 선교 한국에 온 이유가 뭐냐면 한국, 중국, 인도, 미얀마 이렇게 다 아시아를 선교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선교 자체는 한국에서 스탑이 돼버립니다. 한국이 다시 뭐냐면 피어슨 선교사님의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중국, 인도, 동남아 지역까지 세계 선교를 이어받는 것이 저희 학교의 어떤 그 가장 핵심적인 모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들이 어떤 교리를 강요하거나 특별한 게 아닙니다. 성경 말씀에 연합하여 선교하자. 이러한 거룩한 뜻에 저희들 피어슨 우리 신학전문대학원 성결대학교가 우리 새롭게 통합하여 출발하는 이 총회와 함께 서로가 연합하고 힘을 합하여 서로 땡겨주고 밀어주고 같이 견인해 나가는 그 사역을 감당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